네, 위봉폭포를 현장에 가서 보기 위해서 지금 마실길, 위봉폭포를 향하는 마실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너무 참 숲이 아름답고 좋은 고장입니다. 완주군. 아, 너무 새롭습니다. 사실 많은 여행지를 가보았지만 또 이렇게 깨끗하고 아름답게, 그러니까 좀 편안한 마음, 편안한 과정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그 자연경관이라는 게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상당히 아름답고 둘레길이, 데크길이 조성이 잘 되어 있어서 잠시만요. 여기 또 시가 있네요. 시인이 나보고 시를 쓰란다. 어떤 시를 써야 할지, 이런 시, 시 없는 고종시, 동상 우체국장 김초엽 시인이 써놓은 글입니다. 아, 여기는 이선녀 시인의 또 시도 있네요. 청아한 맑은 물에 초록이 묻어오고 풍성한 산바람에 마음이 씻겨지니 청산에 터를 잡아서 한평생을 살라네. 시인 이선녀 시인, 제가 알고 있는 그 이선녀 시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건강은 잘 완치가 되셨는지, 그 뭐랄까 아픔의 시련, 그러니까 사람이 아팠다가 다시 회복이 되고 쾌유가 되면 또 다른 이제 그 고비를 넘긴 거라고 할 수 있죠. 빠른 완쾌와 치유, 그리고 다시 건강해져서 아름다운 시를 많이 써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런 바람입니다. 물론 뭐 위봉폭포 얘기하다 말고, 예. 아마 그분이 이쪽 지역에 사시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자주 볼 수는 없지만 오래전에 뵀죠. 벌써 한 수년이 지난 것 같은데. 예. 아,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이곳의 가을은 어떨까요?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뭔가 색다른 가을이 또 빨갛게 그렇게 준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곳에 팔각정도 있네요.
이선녀 시인의 시가 또 있네요. 기쁘면 같이 웃고 슬프면 같이 울고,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니 어울렁 더울렁 하며 우리 함께 가세네. 가세나? 시인 이선녀. 이곳 그 완주군에서는 이렇게 시 팻말을, 시화를 이렇게 나름대로 나무 팻말에다가 잘 해주었네요. 사람들이 잘 안 왔나 봐요. 거미줄이 조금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팔각정도 있고요. 완주 위봉폭포 일원 명승이네요. 여기가 위봉산에서 시작한 물줄기가 60m 높이의 바위 절벽으로 떨어지는 2단 폭포이다. 위봉폭포는 예부터 자연경관이 빼어나 완산 8경 중 하나로 꼽혔으며 조선 8대 판소리 명창인 권삼득이 득음하려고 수련했던 곳으로도 유명하다. 아, 국가유산청에서 명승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군요. 예, 위봉폭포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하단인 것 같네요. 네. 나무가지 사이로 보이시나요? 저기가 위에가 예, 2단입니다. 양쪽으로 갈라지던 그 물길인 것 같습니다. 아, 위봉폭포 아래까지 이렇게 올 수 있는, 네, 여러분 어떠세요? 아, 네, 아주 맑은 물입니다. 아, 득음을 하기에 정말 명창이 득음을 하기에 아주 좋은, 예, 공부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 한여름의 더위입니다. 근데 이곳에서는 마치 아, 물소리와 깨끗한 물에 발을 담그면 왠지 신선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값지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과 이런 모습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행복합니다. 아, 이러한 모습 담을 수 있고, 아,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저 여기서 발을 잠깐 담가야 되겠습니다. 아유, 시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